주역 강독 서른네 번째 뇌천 대장 김주란입니다. 예, 뇌천 대장. 대장괘는 은둔의 둔괘에 이어서 나오는 괘인데요. 음, 둔괘는 물러나는 괘였고 계속 물러날 수만은 없으니 물러남의 시대가 다하면 이제는 거꾸로 나아가는 시대가 됩니다. 대장이 바로 그 나아감인데요. 누가 나가느냐면 대. 대가 뜻하는 것은 이 효에서 양효를 뜻합니다. 양효가 대로 의미가 되고 음효들은 반대가 되는 소겠죠. 이 양효들이 지금 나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양효가 나아감에 따라서 위에 있는 이제 음효들은 점점점 쇠락하는 운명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양효들은 지금 때를 만났고 거기다 동지들도 넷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그래서 대장의 괘는 마치 하늘에, 하늘이죠. 그리고 위에는 우레가 치고 있습니다. 하늘의 번개가 번쩍이고 천둥이 치는 것처럼 군자들의 기세가 아주 기세 등등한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뭘 더 조심해야 되느냐. 이 군자들의 힘이 너무 앞서 나가는 것, 너무 강성한 것을 경계하는 효사들로 차 있습니다. 이제 괘사와 효사를 보시겠습니다. 대장 이정, 올바름을 굳게 지키는 것이 이롭다. 대장의 때에 그래서 나아가라, 나아가는 것이 좋다라는 말 대신에 올바름을 잘 지키는 것이 이롭다. 괘사부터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차라고 생각을 해보면 차가 성능이 좋을수록 스피드가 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피드를 조절하는 힘 역시도 동시에 그만큼 강력해야지 이 스피드가 위험하지 않게 쓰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 스피드를 조절하는 역할, 그것이 바로 이 정입니다. 올바름을 굳게 지킬 수 있는 힘, 이것이 없으면 대장의 기세는 흉폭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효사를 보겠습니다. 초구, 장우지, 정흉, 유부. 초구는 발 뒤꿈치가 장, 나아가려고 들썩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흉하니 이때는 그 흉함이 틀림이 없다는 뜻입니다. 발꿈치가 나아가려고 들썩거린다는 것은 이 괘에서 초구가 바로 발꿈치라는 거죠.
그런데 이 초효는 언제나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어떤 거, 어떤 효가 오든지 간에 나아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큰 자리가 이 초효입니다. 마치 초등학교 아이들이 가만히 안 있고 엉덩이가 들썩거리는 것이랑 같은 이치인데요. 근데 지금은 더더군다나 대장의 때이기 때문에 나아가려는 마음이 앞서게 됩니다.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몸부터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나가는 것은 흉한데 그 흉함이 틀림이 없다. 장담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두 번째 효, 구이효를 보겠습니다. 구이는 정하여 길하다 라고 했는데 구이가 어째서 초구와는 달리 정하여 길하, 길할 수 있는지 알아보면 구이의 자리가 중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가운데 있는 이효는 중도를 실행할 수 있는 자질이 있고요. 비록 양효이지만 음의 자리에 왔기 때문에 또 중화된, 양과 음이 조화된 자질을 갖추어서 그래서 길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대장괘가 정해야 이롭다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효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구삼을 보겠습니다. 소인용장, 군자욕망, 정려, 저양촉번, 리기각. 구삼은 소인은 장을 쓰고 소인은 힘자랑을 합니다. 강성함을 쓰고요. 군자는 대신 장을 쓰지 않고 힘을 쓰지 않고 상대를 무시하는 그런 태도를 취합니다. 어쨌든 소인과 군자가 드러나는 현상은 다르지만 구삼의 태도는 힘이 가장 강성했을 때 드러나는 오만함입니다. 이 오만함이 이유가 무엇인지를 효사로, 효사의 생김새로 보자면 어, 대장괘는 하체가 강건한 건괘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삼효는 건괘에서 제일 위에 있는 위에, 위에 위치해 있는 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소인과 군자 모두 이때는 이 자신의 힘을 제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도를 고수하면 위태롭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순양이 울타리에 걸리는 모습과 같습니다. 마치 성능 좋은 스피드카가 어, 자신의 힘을 제어하지 못하고 뭐 가드레일을 들이받는 그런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사고가 나겠죠. 그래서 뿔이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구삼의 모습은 상대도 다칠 수 있지만 먼저 자신의 뿔부터 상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구사, 정길회망, 번결분리, 장우 대여지복. 구사는 정길, 올바름을 굳게 지켜서 회망, 후회가 없어집니다. 구사는 네 번째 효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강성함이 구삼보다 더 한 단계 더 세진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죠. 위치도 한 단계 더 높고요. 지위도. 그런데 구사는 위에 있는 음효하고 바로 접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효하고 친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것 때문에 이 구사의 강성함이 어, 음효에 대한 어떤 이해, 친밀함으로 인한 이해로 인해서 중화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강성함으로 인한 후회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은 마치 번, 울타리가 터져서 그래서 뿔이 상하지 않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삼이 울타리에 부딪혀서 자신의 뿔이 상했던 것과는 달리 이 울타리가 뚫려서 오히려 구삼보다 더 잘 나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때 비유가 대여지복, 큰 수레의 바퀴살이 튼튼해서 나아가는 것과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큰 수레는 바퀴가 튼튼해야지 물건도 많이 싣고 탄탄하게 앞으로 행진해서 갈 수가 있는데 이 구사가 이웃에 있는 음효하고 부딪히지 않아서 장애 없이 안정감 있게 강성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오 상양우이 무회. 육오는 양들을 온화하게 대해서 양들의 힘을 잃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무회, 후회가 없어집니다. 구사의 후회가 없어지는 방식은 어, 양들하고 가까이 있어서 양들이 저절로 막지 않게 울타리가 구멍이 뚫리게 되는 그런 자연스러운 상황이었는데요. 육오는 음효입니다. 음효이기 때문에 온화한 태도를 갖고 있고 이 온화하게 태도를 취함으로써 밑에서 올라오는 이 양들, 이때의 양들은 이 초구부터 구사까지의 네 효들이 양들이 되겠는데요. 이 양떼들의 힘이 잃게 됩니다. 어, 평정심을 가지고 대하는 사람 앞에서는 분노가 더 커지지 않는 이치랑 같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육오는 후회를 없애게 됩니다. 상육, 저양촉번, 불능태, 불능수, 무유리 간즉길. 상육효는 대장괘의 맨 마지막에 있는 효입니다. 그래서 이 상육효는 음효이기 때문에 마치 어, 힘이 좀 이제 약해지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괘로 보자면 아래가 건괘이고 위에가 뢰이기 때문에 이 뢰, 진괘는 나아감을 뜻합니다. 움직임을 뜻하는 괘거든요. 그래서 움직임의 끝에 있는 괘이기 때문에 이 나아가고자 하는 강성함이 가장 극에 있다라고 어, 풀이합니다. 그래서 이 모습은 역시 순양의 모습으로 비유가 되어 있고요. 이 순양이 이 자기의 강성함을 조절하지 못하니까 울타리를 들이받게 됩니다. 울타리를 들이받으면 뿔이 엉기겠죠. 뿔이 엉기니까 물러나지도 못하고 나아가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로울 바가 없게 되죠. 이렇게 곤란한 지경에 이르렀는데 다행히 이 육효가 자신의 이 강성함이 결과를 어렵게 만들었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자신의 본분, 음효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아, 지금 굉장히 어려워졌구나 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간의 태도입니다. 상태를 만만하게 보고 자신의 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드디어 대장의 시대에서 이제 그 강성함의 태도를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유연한 태도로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그것이 바로 간즉길입니다. 대장의 마지막에 와서 대장에서 유연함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상육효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여기까지 대장괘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